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주변 사람들 말이 좀 또렷하게 들리지 않거나 나도 모르게 TV 볼륨을 자꾸 높이고 계신가요?
네, 많은 분들이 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쉽게 생각하실 수 있죠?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물론 뭐 노화가 청력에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입니다.
그건 맞는데.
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닐 수 있다는 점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네, 예상치 못한 원인이 숨어 있기도 하고요. 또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희망적이네요. 저희가 받은 사연 중에 70대 김할머니 이야기가 딱 그런 경우인데요.
아, 네네.
손주들 말도 잘 안 들리고 그래서 외출도 좀 꺼리게 되셨는데 병원에서 아주 의외의 진단을 받으셨다고요?
그렇습니다. 검사를 해보니까 물론 연세 드신 영향도 있었죠. 있었는데 결정적인 원인은 귀지였어요. 귀지가 귀를 그냥 꽉 막아버린 이구전색.
이구전색이요? 귀지가 그렇게 꽉 막을 수도 있군요.
네, 귀지가 귀를 완전히 막는 상태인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흔해요. 특히 노년층에서는 거의 뭐 3명 중 1명 가까이 경험한다는 통계도 있을 정도니까요.
와, 그렇게나 많이요?
네. 그래서 김할머니는 이 귀지만 간단히 제거하고 나서 와, 소리가 훨씬 명료하게 들렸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니, 귀지 하나로 그렇게 큰 차이가 난다니 이거 정말 놀라운데요.
그렇죠.
그럼 노화나 이런 귀지 문제 말고 우리 청력에 영향을 미치는 다른 중요한 요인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특히 만성질환하고도 관련이 깊다고요?
아, 바로 그 점입니다. 중요해요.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이 있잖아요.
네네.
이런 질환들이 귀 안쪽, 그러니까 달팽이관으로 가는 아주 작은 혈관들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아, 혈액순환 문제.
네.
또는 그 청신경 자체에 손상을 줄 수도 있고요. 마치 왜 당뇨 합병증으로 눈이나 발에 문제 생기듯이 귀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신장 질환이나 갑상선 기능 문제도 관련 있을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 몸 전체 건강 상태가 귀 건강이랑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거네요.
네, 아주 밀접합니다.
그러면 혹시 우리가 먹는 약 중에서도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을까요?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일부 약물은 이독성이라고 해서 귀에 독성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독성이요?
네, 예를 들면 고용량 아스피린이라든지 특정 항생제, 이뇨제, 또 항암제 같은 것들이 청력 저하나 이명, 귀울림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 그럼 그 약들을 끊어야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절대 안 되고요. 치료에 꼭 필요한 약들이니까요. 다만 혹시 약을 드시는 중에 귀에 좀 불편함이 느껴진다. 그러면 절대 마음대로 중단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의사나 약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조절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안전하죠.
네, 꼭 상담이 필요하겠군요. 질환이나 약물 말고 귀 자체의 문제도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갑자기 큰 소리를 듣거나 아니면 요즘 다들 이어폰 많이 쓰잖아요. 이런 만성적인 소음 노출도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정확합니다. 소음성 난청, 이거 아주 중요하고 흔한 원인 중 하나죠.
그쵸.
그 외에도 중이염 같은 귀의 염증이나 감염, 또 어지럼증이랑 같이 오는 메니에르병 같은 것도 있고요. 아주 드물지만 청신경 종양이나 머리를 다친 경우에도 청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정말 원인이 다양하네요.
네. 그러니까 아유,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기기보다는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일단 이비인후과를 가서 청력 검사 같은 걸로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게 먼저군요.
맞습니다. 원인을 알아야죠.
원인을 알면 귀지 제거를 하거나 염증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기저질환을 잘 관리하거나 이런 해결책을 찾을 수 있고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노화나 소음 때문에 이미 청력 손상이 와서 회복이 좀 어려운 경우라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경우에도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보청기 기술이 정말 눈부시게 발전했거든요.
아, 보청기요?
네. 크기는 아주 작아지고 기능은 훨씬 정교해졌어요. 그래서 개인의 청력 상태에 딱 맞춰서 소리를 아주 섬세하게 조절해 줍니다.
그냥 크게만 들리게 하는 게 아니군요.
그럼요. 단순히 소리만 키우는 게 아니에요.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말소리를 더 잘 알아듣게 도와주고 또 뭐 스마트폰이나 TV랑 바로 연결되는 그런 편리한 기능들도 많고요.
근데 사실 보청기에 대해서 약간 오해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예를 들면 보청기를 쓰면 청력이 더 나빠진다거나 한 번 쓰면 평생 의존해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요.
아, 그거요? 네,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히려 보청기는 남아있는 청력을 잘 활용하고 보호하면서 소리 자극을 뇌에 꾸준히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요.
아, 오히려 뇌에 자극을 주는군요.
그렇죠. 적절한 소리 자극이 계속 없으면 뇌의 청각 처리 능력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경처럼 필요할 때 도움을 받는 아주 유용한 도구다. 이렇게 인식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보청기 말고도 또 도움되는 게 있을까요?
네, 뭐 TV 시청 보조기나 소리가 크게 들리는 증폭 전화기 같은 생활 보조기기들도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문제를 그냥 두지 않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김할머니처럼 간단한 처치로 좋아지신 분도 계시고 또 다른 사연 보니까 박할아버지 같은 분은 보청기 덕분에 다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활력을 되찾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긍정적인 사례들이 많죠. 또 어떤 분은 당뇨 관리를 정말 철저히 하면서 청력 나빠지는 속도를 늦춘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의학적인 도움도 중요하지만 세상과 계속 소통하려는 그런 열린 마음, 적극적인 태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맞아요. 소통하려는 의지.
네. 잘 안 들릴 때는 상대방에게 조금만 천천히 그리고 좀 명확하게 말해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입모양을 보면서 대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오늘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귀가 예전 같지 않다 이렇게 느낄 때 무조건 아이고 나이 탓이구나 하고 단정짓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원인은 다양할 수 있고 정확한 진단과 또 적절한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개선하거나 더 나은 청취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이비인후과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네. 혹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놓치고 있는 소중한 소리나 대화는 없으신가요? 어쩌면 아주 간단한 확인이나 작은 변화가 당신의 세상을 다시 풍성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귀 건강을 돌보는 것, 그것이 바로 더 만족스러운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